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은혜의 자리로 깨워주시고 이끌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호흡이 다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오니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 나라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주님 앞에 날마다 이 고백 붙잡고 주님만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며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대림절 기간 동안 더욱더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 오심을 다시 고대하고 기다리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정황들 가운데 놓여있는 연약한 저희들입니다. 주께서 날마다 굽어 살펴 주시옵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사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살아내는 위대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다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146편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46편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도움, 진정한 도움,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는 계속해서 할렐루야로 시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찬양에 아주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내가 힘이 들 때나 아니면 기쁨에 겨울 때나 슬플 때나 아니면은 환희에 찰 때나 고난 가운데서나 평안한 가운데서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 성도의 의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명령이죠. 찬양하라. 찬양할래? 찬양 좀 해줄래? 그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 영혼아 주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라. 이게 우리가 그 찬양 가운데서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 때문이죠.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을 때 찬양 드렸을 때 그 옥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이 펼쳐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 우리들의 삶의 정황 가운데서 찬양을 잃어버리는 것, 찬양을 망각하는 것 아니에요. 내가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어디에서나 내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린 거예요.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구원의 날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시인은 그 찬양 가운데서도 특별히 그 찬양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본문 3절에 보시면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4절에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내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겠는데 그 찬양의 이유가 무엇이냐? 나의 모든 삶 가운데서 귀인들을 의지하지 않겠다. 도울 힘이 없는 인생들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펴보니까 사람은 역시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되는구나. 이것을 깨달은 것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귀인은 권력과 부를 가진 사람들, 아주 유력한 사람들. 예. 그 당시 고대 세계에서는 신분 질서나 이런 것들이 지금과는 너무나도 달랐겠죠. 그러니까는 아주 높은 사람, 뭔가 힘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내 인생에 참 든든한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네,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기대한 사람보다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도와줄 때가 훨씬 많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내가 저분이 나를 좀 도와주면 안 도와줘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손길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때가 훨씬 더 많죠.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이 무엇을 말해주는 것이죠? 예. 그들에게 도울 힘이 없다. 구원이 없다. 그러니까 인간 실존의 유한성이라는 것이에요. 나도 마찬가지지만 역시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구나. 그런 것들을 뼈저리게 느낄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인간 존재의 유한성에 대해서 성경은, 시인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 아무리 대단한 사람같이 보여도, 아무리 무슨 영웅처럼 슈퍼히어로처럼 보일지라도 결국에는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 아니냐. 소멸되는 존재 아니냐. 그 계획들, 그 생각들, 막 얘기 들어보면은 정말 좀 너무 대단한 것 같아. 그러나 흙으로 돌아갈 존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신뢰의 대상이 아니라 그저 사랑하고 품어줘야 될 대상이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할지라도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언젠가 그 실망하게 됩니다. 그저 품어주고 받아주고 사랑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러니까 오직 우리는 나의 진정한 도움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게 우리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본문 5절에 보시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진짜 중요한 복이죠. 사람 보지 아니하고 정말 야곱의 하나님을, 왜 하필 야곱의 하나님일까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은 영웅들이 아닙니다. 흠이 많고, 약점도 많고 실수도 많이 하고, 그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야곱이죠. 험악한 세월을 살잖아요. 정말 자기 바람을 위해서라면, 자기 소원을 위해서라면 거짓도 때로는 행할 수 있는 정말 우리랑 닮아 있는 모습이죠. 자기 아버지를 속이고, 또 외삼촌에게 또 속임을 당하기도 하고, 그냥 그 인간적인 그 모습들, 험악한 세월도 살았고 실수도 많았던 인물이지만 하나님이 그를 끝까지 끝까지 돌보시잖아요. 끝까지 그를 도와주시는 분. 그래서 마침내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단 존재예요. 그러니까 나의 도움은, 나의 유일한 구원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의 자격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신실함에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6절에 보시면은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진실함을 지키시는 분. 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는 분이시다. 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지만 죄는 용납하지 않으세요. 그 죄는 반드시 피 흘림이 없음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헤세드의 하나님, 영원히 언약을 지키시며 신실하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는 분이시지만 죄하고는 타협할 수 없는 분이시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것이에요. 죄와 싸워야 한다는 것이죠. 예. 죄를 물리쳐야 한다는 것이죠. 나의 도움이 오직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성령 충만, 할렐루야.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 악은 그 어떤 모양이라도 다 버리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는 하나님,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만을 나의 도움으로 삼는 인생이야말로 진짜 복이 있는 인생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시편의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도움은 오직 주님이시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도움이 되어 주시느냐? 정의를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며 우리들의 눈을 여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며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나그네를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신다. 다 이게 무엇입니까? 정의와 영원히 공급해 주신다. 정의를 심판하신다. 자유와 회복을 말씀하시고 보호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들에게 구체적으로 도움을 주시는데 그 구원, 이 진정한 도움, 구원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정의의 편에 서야 되고 약자들을 도와줘야 되고 마땅히 악인들의 길을 떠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길을 반드시 걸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낮은 자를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 자유와 회복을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우리도 정의의 편에 서고 사회적 약자들, 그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러한 영성이 우리 안에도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조를 우리가 잘 볼 필요가 있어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아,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되는구나. 오직 야곱의 하나님만을 진정한 도움으로 삼을 때 하나님께서 정의와 심판을, 자유와 회복을, 그 길을 우리도 마땅히 따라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인생들은 흙으로 돌아갈 운명이죠. 결국 소멸될 존재. 그거 의지하지 말고 영원한 창조주 야곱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만을 진정한 나의 도움으로 삼고 나의 연약함과 결핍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날 기회라는 것을 깨닫고 또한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평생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책임져 주실 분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을 오늘도 날마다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성령의 권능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 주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나의 도움이 천지 지으신 여호와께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정의의 편에 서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돌보며 언제나 악인들의 길을 떠나 의인들의 길을 가는 우리 광교순복음교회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언제나 성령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그 다스리심과 통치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